제가 가끔 미친 짓을 하는데 지금 갑자기 이 집에 파스타가 먹고 싶어가지고 오일파스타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나왔어요. 두 아가씨가 하시는데 너무 예쁘고요. 맛있어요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마감 시간이 다 되는데 고맙게 만들어 주시더라고요. 이런 조명이 돼 있고요. 그다음에 여기는 코너마다 저는 지금 이걸 먹고 있어요. 샐러드인데 너무 맛있고 제가 green bean을 좋아하는데 이게 너무 맛있어요. 자, 보세요. 보기에도 신선해 보이죠? 굉장히 맛도 있어요. 코너마다 이렇게 돼 있고요. 옛날에는 그냥 카페였는데 지금은 이탈리안 레스토랑으로 바뀌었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왔어요. 한밤중에. <laughs> 근데 또 마침 해주셔가지고. 예, 지금 이걸 먹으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